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날씨가 살짝 흐리네요. 그래서 <laughs> 이 차광막을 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살짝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실물은 조금 더 밝습니다. 지금 오늘은 화분이 거의 처음 보여드리는 화분들이 좀 많아요. 신상들이고 엄청나게 예쁜 완전 작품 같은 요런 뒤에 보이시죠? 작품 같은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주문해 주실 때는 문자로 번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예쁜 애들이 많아요. 자, 그럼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음, 요게 산토방 신상분인데요. 엄청나게 예쁘게 나왔어요. 산토방분이. 지금 옆에 바로 이 번이랑 같이 볼게요. 칼라가 파랑이랑 그다음에 코랄 색상, 진한 코랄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사이즈도 크고 가격도 너무 착하고 그리고 모양이 너무나 예쁩니다. 자, 사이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외경으로 잽니다. 거의 십일 센티미터 넘어가죠. 거의 십일 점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가 살짝 넓긴 한데, 자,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라인 보세요. 자, 너무 세련되게 예쁘게 나왔죠? 자, 다리발도 이렇게 보시면 공기가 다 잘 통하도록 이렇게 돼 있는 산토방분 요 아이가 요 컬러가 일 번입니다. 이 번이에요. 이 번. 자, 컬러가 파랑이죠. 파랑 색상에도 다육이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쁘잖아요. 자, 사이즈는 동일하거든요. 얘가, 얘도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옆 라인, 라인도 너무 슬림하니 예쁘고. 자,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사 번도 산토방분인데요. 컬러만 이렇게 달라요. 아주 기본. 자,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죠. 깔끔하면서 색상이 딱 돋보이는 그런 컬러고, 어, 요 아이는 금액이 만 육천 원입니다. 자, 보세요. 얘도 공기가 잘 통하도록 이렇게 구멍이 숑 나 있는, 자, 얘도 사이즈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얘를 외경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서 웬만한 아이들은 다 심기는, 자, 심어 놓으면 산뜻하게 이렇게 세트로 놔두면 참 예쁘겠죠. 자, 이 아이가 요 컬러가 삼 번입니다. 자, 사 번 컬러죠. 노란, 센 노란, 쨍한 노란 색상. 이렇게 보시면 되고, 되고요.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죠? 빗살 무늬라고 하나요? 자, 요 무늬가 참 특이하고, 자, 옆에 삼 번이랑 같이 볼게요. 예쁘죠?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노란색 컬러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오 번, 육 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읍내 꽃집분, 읍내분이죠. 자, 먼저 오 번부터 볼게요. 자, 다리발이 이렇게 샤프하게 있는 요 읍내분, 요 아이도 사이즈가 큽니다. 자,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사이즈 크죠? 높이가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네요. 자, 요거 오 번 들어서 볼게요. 무게도 엄청나게 가볍고, 자, 칼라, 요 파란 칼라 참 예쁘죠? 하늘색 칼라.
자, 요 화분, 요 아이가 오 번입니다. 육 번 컬러예요. 육 번은요, 어, 이게 핑크가 아니고 약간 보랏빛이 도는 핑크 그런 컬러거든요. 자, 가운데 빵빵하는 모양도 참 예쁘고 컬러감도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자, 요것도 사이즈는 뭐 거의 같습니다만 그래도 재 보면은 얘는 십 점 오 나오네요. 십 점 오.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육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요, 공주 꽃신입니다. 공주 신발분인데요. 자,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는 너도 나도 찜하는 <laughs> 그런 화분. 자, 얘도, 어, 신발분 중에서도 입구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웬만한 애들 다 심겨요. 저도 심어봤더니 꽤 많이 심기더라고요. 자, 먼저 노란 칼라 신발이 너무 예쁘죠? 그냥 장식, 음, 장식으로 둬도 예쁠 것 같고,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보세요. 요, 요렇게 길이가 거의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도 콩분보다 커요. 거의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사이즈. 자, 여기가 뒷모습. 자, 예쁘게 생겼죠? 자, 요 아이 신발분 노란색입니다. 그 다음, 자, 요것도 신발분, 신발분이 두 개가 딱 준비가 됐어요. 요 아이는, 어, 빨간 코사지가 요렇게 있는 시, 신발입니다. 어, 컬러가 얘는, 얘도 핑크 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똑바로 놔보면 이렇게 되는 신발분 너무 예쁘죠? 자, 여기 뒷모습이고 옆모습, 옆모습 참 예쁘죠? 자, 이것도 사이즈를 대략적으로 재볼게요. 이렇게 재면은 칠 센티미터, 이렇게 재면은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트 두 컬, 두 짝, 두 짝이라고, 두 짝이 맞나요? <laughs> 이렇게가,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산토방분입니다. 이것도 신상분이고요. 자, 이 아이는 보세요. 모양이 살짝 다릅니다. 먼저 파랑. 너무 예쁘죠? 자, 산토방분이 이렇게 세련되게 예쁘게 나올 줄이야. 여기 보시면 얘도 공기 통, 어, 통하는 여기 구멍이 숑 나 있고요. 자, 모양, 라인. 자, 이렇게 생겼고 사이즈를 봅니다. 사이즈가요, 이 아이는 안쪽으로 오므라든 스타일이라서 입구가 살짝 더 좁긴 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가운데 여기가 훨씬 더 넓죠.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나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라인. 자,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자, 아까 파랑이랑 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노란 칼라. 자, 산토방분 이렇게 쨍한 칼라가 참 매력적이에요. 심어놓으면 참 예쁘죠? 이런 칼라들이. 자, 이 아이가 노란 칼라. 산토방 로고도 이렇게 나오나 봐요. 자, 보시면 이것도 사이즈를 잽니다. 얘는 거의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산토방의 또 다른 라인. 자, 이 아이는 빨간 컬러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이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안쪽이 살짝 작은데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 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되고 이 아이도 살짝 들어서 볼게요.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홍조분이죠. 홍조분. 홍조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죠. 자, 심플하면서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들면서 그런 화분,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 그런 화분. 자, 요거는 사이즈를 잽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사이즈가 많이 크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옆 라인 칼라 약간 초록과 네이비, 네이비가 살짝 믹스된 이런 사이즈가 큰 홍조분입니다. 자, 요 아이도 홍조분이에요. 홍조분 쪼로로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자, 요 아이는 어, 그린 색상이 살짝 믹스된 그런 칼라죠. 요것도 어, 흔히 많이 써지는 그런 사이즈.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외경으로 잽니다. 외경으로 재면 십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십 센티미터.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아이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홍조분 두 번째. 자, 요 아이는 네이비 칼라입니다. 진한 네이비 칼라. 홍조분 같은 사이즈 중에서 요 아이는 이건 무슨 색, 다홍이라고 하나요? 자, 완전 빨간색도 아니고 오렌지도 아니고 예쁘, 예쁘죠, 칼라가. 자, 요 칼라까지 이렇게 쪼로록 세 개 각각 번호 보시고 원하시는 색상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미니 산토방분이에요. 자, 전 여기다가 코노 립톱스 애들을 심었었는데요. 자, 보시면 얘도 모양이 좀 예쁘고 산뜻하죠. 화이트 바탕에다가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선명 색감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서, 자, 어, 사이즈 재면은 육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요. 높이가 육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둥근 사각이죠. 둥근 사각. 요렇게 둥근 사각 이렇게 생긴 아이. 요것도 단품 가격입니다. 단품 어, 하나 가격을 제가 넣었거든요. 그래서 어, 하나든 두 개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예쁜 산토방. 자, 많이 쓰이는 그런 사이즈. 자, 얘도 색감이 참 예쁘죠. 너무 쨍한 노랑. 그 밑에 다리 빨리는 부분에 프릴 모양 보세요. 자, 참 예쁘게 잡혔죠. 자, 칼라 풍뎅이도, 풍뎅이, 풍뎅이 아니고 무당벌레. <laughs> 무당벌레도 이렇게 붙어있고. 자, 사이즈 재볼게요. 자, 요 아이 보시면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팔, 칠 점 오에서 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칼라감이 쨍하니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 자, 화이트입니다.
자, 요것도 밑에 다리발 있는 부분 요 프릴이 참 예뻐요, 여기. 자, 이거는 둥근 모양인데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 나올걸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자, 화이트 칼라, 깨끗한 화이트 칼라에 이렇게 포인트로 그림이 들어가 있는 산토방분. 자, 그 다음 요거 M분입니다. M분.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 모양이 참 예쁜데, 어, 안쪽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다 속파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분. 얘는 옆라인도 참 예쁘고 보세요. 완전 디테일이 장난 아니죠. 자, 블랙 바탕에 이게 빨간 꽃, 그 다음에 너무나 예쁜 여인까지, 다리발도 이렇게 있는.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거는 사이즈를 어떻게 재나 잴까요? 이렇게 재야 되나요? 내경으로 재야 되나요? 안쪽 요 입구 사이즈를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만 재면은 팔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자, 여기를 보시면 얘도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윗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M분, 너무나 예쁜 M분입니다. 그 다음 산토방분입니다. 아까는 동그란 모양이었고 지금은 둥근 사각이에요. 먼저 옐로우 칼라. 자, 요것도 역시 다리발이 이렇게 물결 웨이브가 들어가 있고, 자, 예쁜 나비까지. 자, 쨍한 노란 칼라. 윗모습 보시면 이렇게 둥근 사각으로 생겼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보시면 어, 얘는 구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네요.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자, 이것도 산토방 둥근 사각 중에 크림 색상, 화이트 색상입니다. 너무나 예쁜 아이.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화이트 칼라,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자, 요 분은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요게 지당 은숙분입니다. 자, 지당 은숙 공방이죠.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화분. 이거 완전 대품 창을 심어도 완전 좋을 그런 사이즈고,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이거 입구입니다. 외경 아니고 내경 딱 입구 사이즈만 보면 이십 센티미터 나오죠. 이십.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십 센티미터고 어, 높이가 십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자, 얘는 너무 커서 들기가 겁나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요 화분 자체가 완전 뭐라 그러죠? 작품. 자, 이렇게 화사하게 큰 그림의 모습. 배수구도 엄청나게 크고, 자, 요 지당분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오드리분입니다. 오드리분. 자, 오드리분 엄청 인기 있죠. 어, 받으면 화분 자체가 느낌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면서 너무나 고급스럽게 애들이 빠져가지고 인기 있는 아이. 자, 오드리분 얘는 높이감이 살짝 있죠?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 외경으로 잽니다. 외경으로 재니까 보시면 사이즈가 꽤 커요. 그죠? 십삼이 넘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고, 높이도 뭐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살짝 브라운 느낌이 나요. 자, 들어볼게요. 자, 오드리 요, 요게 뒷모습. 자, 완전 작품 같죠? 오드리분은 쉽게 접하실 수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높이감도 있고 이런 화분. 자, 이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오드리분입니다. 자, 이 아이는 거의 핑크 코랄 느낌이 나는, 어, 색상이 실물 색상이 훨씬 예쁜데 이렇게 조금 어둡게 나와가지고, 자, 얘도 사이즈를 먼저 잽니다. 외경으로 잴게요. 얘는 사이즈가 아까 거보다 좀 더 커요. 십사 점 오. 아이고, 십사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요 아이도 살짝 들어볼게요. 자, 그림 너무 예쁘죠? 자, 이런 데다가 애기들 심어 놓으면 얼마나 예쁠까, 그죠? 이렇게 오드리분 요 아이까지 자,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오드리분입니다. 자, 옆에랑 비교하면 높이감이 살짝 낮죠? 근데 얘도 살짝, 어, 보통 화분보다는 높이감이 살짝 있는 스타일이에요. 다리팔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있는 아이. 자, 요 아이도 사이즈 잽니다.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도 들어서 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렇게 예쁜 오드리분입니다. 그 다음 오드리분 사이즈가 많이 크죠? 자, 이거는 완전 진짜 작품 같은 아이. 사이즈도 크고 높이감도 이렇게 있어요. 옆에 얘랑 비교해보면 높이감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여인분인데요. 그래도 인기가 엄청 많죠. 뭐 중국 분들도 엄청 좋아하시고 완전 작품 같고 아름, 이건 아름답다고 <laughs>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사이즈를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는 십오 점 오, 사이즈도 큽니다. 십오 점 오에다가 그다음 높이가 십칠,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자, 색감 자체가 진짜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얘는 전체적으로 다 그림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오드리분 여기 모습까지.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요거는 정말 구하기가 힘들죠. 작품 같은 아이. 자, 오드리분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번호네요. 자, 요 아이. 자, 요것도 엄청 예쁘게 나왔죠. 자, 얘도 심어 놓으니까 엄청나게 멋있어요. 얘는 홍조분입니다. 홍조분. 자, 해보세요. 모양이요.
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자, 사이즈를 보면, 자, 외경으로 잴게요. 보세요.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 굉장히 크죠? 그 다음에 높이가, 높이를 보시면 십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도 아래쪽 다리발 모양도 너무나 멋스럽고, 얘를 살짝 이렇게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홍조분 완전 신상으로 나온 아이고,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오늘은 이렇게 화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완전 작품 같은 아이들, 어, 흔하지 않은 아이들, 잘 볼 수 없는 화분들 입고가 돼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시고 번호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선택해 주시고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어, 다육이들, 어, 뭐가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어, 항상 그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저쪽에 옆에 매니아분들도 계시고 다육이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자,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금장다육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